오늘은 10월 수익률 TOP3 종목에 대해서 말씀 좀 드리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10월에 총 14종목 공략을 했고 100% 다 수익으로 청산을 하였고 어떻게 공략했는지 하나씩 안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35% 수익을 만들었던 두산에너빌리티를 한번 말씀드릴 텐데, 상반기 때 두산에너빌리티는 제가 한 70% 정도 이미 수익을 한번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고점 찍고 계속 박스권 변동성 나옵니다. 그런데 트리거가 됐던, 제가 또 관심을 갖게 됐던 부분이 바로 요 지점입니다. 요 구간이 뭐냐, 한수원과 웨스팅하우스의 관련 이슈로 크게 흔들어 놨던 거예요. 그런데 이 흔들림에 물량을 누군가 다 잡아간 게 확인됩니다. 그러니까 이 눌림에 빠지는 게 아니고 자꾸 올렸잖아요. 빠르게 소화를 했습니다. 요거는 이제 삭제된 거죠. 이 흐름에서 6만원 가격대에 대한 기준이 좀 더 명확해졌고, 9월 1일에 눌려서 아래꼴을 달렸을 때 6만원 이탈된 시점에서 1차 매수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서 돌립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눌리죠. 요 시점이 9월 15일 6만원 이탈되는 시점에서 다시 한번 물량을 더 채웁니다. 요 두 번의 매수를 통해서 제가 계획했던 비중을 채워나갑니다. 대략 15% 정도 비중을 채운 건데, 9월 한 달간 어떤 게 있었냐면은 원전 관련돼서 아마존 원자력 사업 협력 확대, 한미 정상회담 수혜 부분, 그리고 꾸준하게 증권사 리포트들의 긍정적인 전망이 쏟아져 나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미국의 원전 대표주 뉴스케일파워와 오클로가 엄청난 강세를 보여주고, 이 구간에서 긍정적인 이슈가 쌓임에도 계속적으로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죠. 지금 수급도 이탈된 게 없는 게 확인됐기 때문에 6만원, 6만 5천 요 구간에 대해서 이탈되지 않는 선만 지켜나가면 되는 거였고요. 드디어 제가 늘 강세장에 말씀드린 것, 빨간 선 기준선 상단을 돌파해주는 흐름이 나타나죠. 이게 바로 돌파 매매 관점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여기서 중요한 건 수급을 한번 봐야 됩니다. 10월 초에 외인의 대량 매수가 유입됩니다. 그리고 나서 10월 10일 추석 연휴 이후에 쌓여져 있던 호재가 한 방에 반영되면서 강한 매수세가 동반된 장대 양봉, 그리고 나서 신고가가 경신됐죠. 추가적인 흐름 나타나죠. 그럼 여기서 중요한 건 뭡니까? 이격을 맞춰가고 신고가 경신에 있어서는 5일선 추세를 이탈되지 않고 타냐입니다. 8만원 돌파 후에 눌렸죠. 그런데 5일선 이탈됐나요? 안 됐죠. 굳이 여기서 변동성에 흔들릴 거 없고 재차 반등 나오면서 84,000 돌파 시점에서 한 차례 절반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실현합니다. 약 한 34% 정도 수익권에 한번 챙겼고, 아직 절반 물량 남아있잖아요. 오늘 85,000원 구간에서 전량 매도하면서 최종적으로 35% 수익을 마무리하였고 계좌를 레벨업 시켜줬다, 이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늘 계속적으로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지만 주도업종 안에서 놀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렸고, 그중 하나가 조선이죠. 조선을 빼놓고 볼 수가 없어요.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저평가돼 있던 삼성중공업, 조선 3사 업종에서 삼성중공업을 좀 택해서 진행을 하였는데, 그 이유는 수급과 추세가 가장 견고하게 이어져 있었기 때문이에요. 수급이 들어온 상황에서 신고가가 나와 주었고 추세를 깨지 않고 5일선 흐름이라든지 기준선 상단에서 물량을 소화하는 흐름이 계속적으로 이어진 게 확인이 됐습니다. 그러면 어느 구간에서 우리가 처음 매수를 잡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은 8월에 긍정적인 실적과 함께 신고가를 경신해 줍니다. 이 흐름에서 눌립니다. 저는 이 눌림을 기다렸는데 이 기준선 상단과 5일선 구간에서 지지받는지가 저는 중요했어요. 그래서 그 타이밍을 4거래일 정도 체크 후에 9월 4일 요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오는 시점에서 1차 매수를 21,000원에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21,000원 지지받고 다시 한번 돌리는 흐름 나오면서 9월 11일에 한 번 더 수급이 동반되면서 신고가를 기록해 줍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당장 가도 좋고 안 가도 좋고 저는 저점을 높여가는지 그게 더 중요했어요. 여기서 21,000원이 저점이 형성된다고 하면 충분히 추세를 긍정적으로 볼 수 있는 거잖아요. 9월 26일 요 구간에서 눌렸을 때 확인이 됩니다. 여기서 9월 26일 여기서 돌리는지 안 돌리는지가 중요했는데 다음날 돌렸죠. 그러면은 21,000원 회복되는 시점에 전 여기서 다시 한번 물량을 채웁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뭡니까? 추세를 이어가는지, 요 빨간 선 기준선 상단에 대해서 물량을 어떻게 소화하는지 그 부분을 계속적으로 체크해 나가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10월 21일 바로 요 시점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신고가를 경신해 주죠. 추세가 명확하고 지금 바닥도 있어서 팔 이유가 없습니다. 물량 들어온 거 빠진 것도 없고요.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흐름 이어지는데 27일 강력하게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매수 거래가 대량으로 터졌고요. 이때 삼성중공업의 LNG 화물창 기술 독립 관련 호재 이슈와 수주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 플러스 트럼프 방한의 국내 조선소 방문 가능성에 대한 뉴스 내러티브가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면서 외인 매수세가 강력하게 동반되면서 상승을 해줍니다. 여기서 저는 29,300원에 절반 매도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3만 돌파 시점에서 완전히 매도하면서 수익률 차원에서는 평균 40% 딱 도달하는 수익으로 마무리를 하였습니다. 비중을 두 차례 매수하면서 키워나갔기 때문에 계좌에 있어서는 좀 크게 수익금을 많이 챙겼다라고 좀 볼 수 있는 핵심 종목이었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이 로킷헬스케어가 신규 상장 종목입니다. 신규 상장 이후에 여기서 갔으면은 그냥 갔을 거예요. 근데 돈 들어오고 눌렸죠. 눌림 시점에서 빠진 게 없고 여기서도 한번 돈 들어오고 빠질 때 오히려 물량이 조금씩 들어옵니다. 돈이 들어왔는데 수급이 이탈된 게 없고 빠져요. 그러면서 반등이 나옵니다. 저는 요 구간에서 늘 그렇듯 기준선 상단 돌파 시점을 체크를 하고 하나, 둘, 셋, 넷 3, 4거래일 저는 이 안착되는 거를 체크를 하는데 지지 테스트를 받고 안착되는 시점에서 아래 꼬리 달리는 요 9월 15일에 16,300원에 공략을 합니다. 신규 상장이기 때문에 이거는 비중을 크게 담진 않았고 트레이딩 관점에서 공략을 하였습니다. 1차적으로 저는 이 고점을 돌파하는지가 중요했어요. 추세를 타고 기준 상단에서 정배열로 돌아섰죠. 정배열로 여기서 완벽하게 돌아섰죠. 거래대금이 크지 않음에도 장대가 나옵니다. 이미 이전에 물량을 충분히 잡고 있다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한번 2만 원을 터치했어요. 건드리고 다음날 돌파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팔 이유가 있을까요? 없어요. 이미 우리는 16,300원에서 수익을 확보했어요. 그러면은 팔 이유가 없다. 추세를 더 보자. 그리고 수급도 빠진 거 없다. 자, 쭉쭉 갑니다. 저는 여기서 이제 2만 원 이탈 시에는 판단하는 관점으로 추세를 쭉 끌어가기 위해서 전략을 짭니다. 그래야 수급이 동반돼서 가는 거를 다 먹을 수가 있어요. 이런 기준을 세워둡니다. 그리고 나서 추가적인 상승 흐름 계속 나오죠. 이전 고점 신고가가 23,700원이에요. 23,000번 터치를 하고 새로운 신고가를 경신합니다. 역사적 신고가예요. 팔이 없어요. 물량 빠진 거 없습니다. 계속 갑니다. 그러면서 여기서 한번 변동 나오죠. 그런데 신고가 경신에 5일선 지지받고 이탈하지 않고 잡았잖아요. 그럼 여기서 흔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은 오 하면서 팔 수가 있는데 정확하게 기준과 전략을 잡아놓으면은 이 변동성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3만원 돌파 후에 마감해 주었고 상승을 크게 해주지만 윗골을 달리는 구간에서 1차적으로 분할 매도로 절반을 좀 청산해 주는데 이 시점에서는 이미 한 90% 정도 수익을 확보해 놓은 상황이고요. 여기서 또 우리가 받을 건 5일선 이탈되냐 있는 거죠. 이탈 안 됐죠. 딱 지지 받았죠. 그러면서 다시 돌리죠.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해 줍니다. 요 구간에서 35,000원대에 저는 전량 매도를 통해서 평균적으로 딱 100% 조금 넘는 수익을 달성을 하였는데, 증시에 있어서 지금 하루하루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여전히 증시 대기자금은 넘쳐나는 상황 속 코스피 4000의 부담을 약간 느끼면서 매물 소화 과정이 나타날 수는 있어요. 자, 그런데 당장 방향성에 대해서는 변화가 없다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10월이 지나면은 이제 11월 그리고 또 뭐 변화할 거예요. FOMC, 미국 금리 인하, 그리고 관세 협상 관련 등. 자, 여러분 이런 부분 아래 댓글 투자하는 러너 텔레그램 채널 입장하시면은 시황이라든지 그리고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주목하고 있는 트렌드 종목, 또 자금이 어느 섹터로 흘러가는지 등 100% 무료로 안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유롭게 입장 가능하오니 꼭 한번 참고해서 입장해 주시고요. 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해 저는 오늘 또 달려나가겠습니다. 이상 투자하는 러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